ねえ君はいつもから周りばっかり本当は違うのに炭酸の抜けたそうだ夏の始まりを告げる。
양말 빨았어?
아 맞아. 아니 양말을 왜 안 빨았지? 아 그거 영화
아.
아, 그거 입은 거 보고 갑자기 아 여성 거 살 걸 약간 살까 약간.
어.
근데 한쪽은 또 잘 되는데 한쪽은 잘 안 되나?
됐어. 응.
살짝 넣어봐. 앞에만.
조금 넣어봐, 한번.
더는 말고 앞에만.
이렇게? 어, 괜찮은 거.
좀 이상하게 나오네.
봐봐. 배가 좀 튀어나온 것 같아. 좀 찐이야, 근데.
아 뭔가 이상하게 생겼어. 옆에를. 나 불단추.
마라. 난 딸기가 먹고 싶었어.
아 언니 어제 아예 안 먹었나?
응.
맛있다.
음. 음.
냉장고 같은 냉장고.
맛있다.
맛있어. 아니 이거 안 돼.
뭐해, 진짜로. 나와.
진짜 안 돼서.
누르면서 해야 돼, 누르면서.
이거 잘 안 되지 진짜. 물 앞으로 당겼어?
어.
이거를 올려야지. 이게 내려져서.
오. 뭐해, 진짜.
한심의 문단속 들려.
어, 날씨 좋은 느낌?
응. 좀 춥지 않아?
살짝 쌀쌀하지?
바람? 응.
근데 이따가 엄청 더워질 것 같아.
잠깐이야. 그거긴 한데.
하늘 너무 예쁘다, 구름.
근데 약간 내가 지금 시간이 있어. 근데 안 추워? 나 그냥 긴팔 오늘 신발
아.
다
어, 빨간불이야, 빨간불, 빨간불.
지금 더워.
어, 이제 슬슬 더워진다, 그치?
사람 많아서 그런가?
여기 약간 명동 같아, 명동.
여기 유명한 스트리트.
보통 알려주지 않나?
여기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아, 이리 와. 아, 좀 늦었어. 이거 뭔가 귀여운데?
그치,
이거 할까?
이거 귀여워.
여기는 이거 안 넣은 거 사진 하자.
그래.
이거 넣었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왔다. 귀여워. 이거 한 장이 끝인가 봐. 하나, 둘, 셋. 헐, 귀엽다. 지금?
인형 요거 나온디.
야, 근데 진짜 조그마다. 헐, 졸깃해, 졸깃해.
귀엽다. 귀여워.
또 하고 싶다. 귀여워. 됐습니다. 오! 오!
오!
오!
노란 나왔어.
오! 오, 잘 됐네. 뭐야? 어, 오!
이거 나 마음에.
오! 오, 이거야.
마음에 맞아. 아, 귀엽네.
어, 괜찮은 것 같아.
귀여워, 귀여워.
오, 귀여워.
양산 오늘 필요하긴 했다. 일본의 불닭볶음면 광고 봤어?
<laughs> 그게 뭐야?
부르부르다크 부르.
약간 탕후루처럼 쏙 만든 거지.
어. 근데 발음 안 되니까 부르부르다크 부르다크 이렇게.
<laughs> 귀여워.
귀엽네. 기다리네.
진짜? 어, 여긴데? 여기 맞아. 그런 거 같아. 무슨 맛인데?
김치 맛.
아,
흰색에다 주겠다.
구경해도 돼? 진짜? 귀여워. 똑같지? 이것도 귀여운데? 나 긴팔 오빠 거 하나 샀는데. 이거 뭐야?
발음.
긴팔? 오,
응.
근데 이거 뒤에 아무것도 없나?
맞아. 아무것도 없는 거.
근데 이거 38만 원이었어.
바람만. 그러면 사실 30.
35만 원인데?
아, 와.
와.
고르는 거야? 와. 하고 싶은 거 골래.
나도 이거 할래.
하나씩 달라. Can I 이거.
그래.
너 뭐 할 거야?
이거 해.
이거 말고 이거.
어.
요거.
It's okay.
이거.
これ
이거 할까? 응.
一つだけ? 아. <laughs> 이거 좀 예쁘긴 하다.
응. 근데 신을 일이 없을 것 같아. 너무 핑크여서.
맞아, 그건 그래. 됐나? 헐.
출구였어.
오, 귀걸이인데?
근데 귀걸이네. 귀걸이로 사서 하나씩 해도 되잖아.
어, 여기 있다, 모르지? 아, 맞아. 그럼 차라리 바람막이 사고 나겠다.
저 민트색도 예쁜데.
응, 맞아. 저것도 많이 사잖아.
이 파란색도 난 좋아, 사실 이런 거.
오,
난 사실 이 흰색이나.
맞아. 갑자기 눈 반짝거렸다고? 아니야, 거의 비슷비슷하겠지. 오,
근데 나는 자수가 좋아.
그건 그래. 자수가 더 예뻐. 맞아.
이거 여자 거 같아.
그런가 봐.
팔에 로고 있고.
이건 팔이 없. 이런 색깔 좀 귀엽다.
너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 아니야?
응.
남자 거 아니야? 여자 거?
귀여운데?
어? 아, 남자 거.
오, 남자 거 같아, 근데. 귀엽다. 횟집 이런 느낌 아니야? 여기가 유흥업소라고? 아, 노상. 노포 같은?
응. 밤에 뭐 하나?
왜? 근데 이거는
맞지?
들어가. 근데 여기 무슨 담배도 팔고.
들어간다? 아, 이거 아, 맞아. 약간 일본은
おしぼりないんだな。ごめんね。 Sorry, sorry ね。
<laughs> 에?
어?
これ、じゃあ使って。
아,
ね。
이거 물어봤던 거 맞지? 맞아. 아, 그래서 뭐 아까 뭐 공금을 거절.
좋지 않아가지고. 맛있겠다.
이타다키마스. 스테이크를 한번.
음, 음, 맞네.
음, 음. 스테이크 맛있어.
뭔가?
짱 부드러워.
맛있어.
음,
그리고 다행이다. 아우, 씨.
맛있다. 음, 음,
맛있네. 맛집 인정.
음.
이 사람이 진짜 카레 미친 사람이어가지고.
진심이야?
어, 진짜 찐, 나
그때 너가 한 네. 근데 이거는 진짜 배고파서 마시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다.
밥 추가도 된다. 아, 그래?
음.
<laughs> 원래는 아, 맞아.
내가 말하고 싶었던 거야.
어.
빨리 들어있어?
니주 땡고.
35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니주 3땡고.
여기 우리나라랑 똑같아?
아, 여긴 23.5 이렇게 얘기해.
아, 진짜?
그러니까. 아니, 팁도 땡 그렇게 해도 되지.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오늘 하라주쿠보다 사람 더 많아. 약간 이래. 어, 이거 귀엽다.
바로 한 개 뽑았으면 좋겠다. 제발!
아,
아, 뭔가 희망을 없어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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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대박이야! 어, 뭐야, 뭐야!
대박이다. 대박, 아싸.
어, 뭐야.
어디 쓰는 거야, 얘는? 그냥 올 축하를 한 바퀴 돌아보자.
대박. 우와, 이거 겠어요.
맞는 거 같지 않아? 여기 안 걸리게 해, 혜민아. 아, 혜민이라.
아니면 저 엉덩이 쪽을 들어가지고 옆으로 넘겨버려.
플라스틱이 안 걸리게 해. 아, 근데 이 플라스틱 안 걸리는 게 관건이야.
지금.
안 돼, 플라스틱, 플라스틱.
아, 안 돼! 어? 제발!
어? 어? 어?
설마.
아!
아!
아! 아깝다.
아!
대박? 이거 잘 되는 것 같지 않아?
어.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안 맞다. 아니, 아니야. 혹시 몰라.
괜찮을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왔어.
아니, 이거 잘 들리네. 어! 야, 괜찮을 것 같아.
될 것 같아?
엉덩이.
제발.
아! 안 돼! 어!
언니 해봐.
야, 이제 할 수 있지 않아?
한번 해볼게.
아! 아! 네. 어? 어, 거기 있다. 오.
이거 똑같은 건가? 아, 똑같네.
진짜? 어?
이게 그거 한도 어제 마신 거 삿포로 거 내가 저번에 선물해주는 거.
진짜.
나 여기서 고구마 사는 애 처음 봤어.
나도 이 땡여름에.
아니, 이거 맛있대.
아니, 맛있는 거 아는데 이 땡여름에 사는
잘 샀다, 잘 샀어.
다행이다. 여기에도 붙일 거지?
어, 다 붙여.
아무래도 끼울련 아니 우리?
<laughs> 아, 근데 일본 여행은 항상 그렇다. 이번엔 여유로워야지 하면은 난 항상 그랬어.
난 이러진 않았어. 이렇게까지는 아니었어.
근데 약간 빡세긴 했어.
너도?
응, 나 좀 힘들었어.
차가 씨.
진짜?
차가워. 시원해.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쇼핑하니까 좋긴 좋았어. 아니, 왜냐면 혼자 이렇게 쇼핑할 일이 없으니까.
왜 세 개밖에, 아, 네 개.
최근에.
다행이다.
그 덕분에 옷도 샀잖아.
新宿、お出口は右側です。山手線、湘南新宿ライン。
롯데리아다.
어디?
그 신혼생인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이러고 하는 거지.
와, thank you.
Tax refund 하는 게 진짜 미치네.
어, 뭐야, 바로 앞에 있었어.
어쩔 수 없어. 물 건너.
괜찮아, 먹어, 맛있다.
응, 안 와서 보리카라, 중간카라, 멜론하라 엄청 많은데.
어떤 거 하고 싶어?
근데 사실 일본
한 번만 먹었을 때는 먹자니.
내 머리떡 하나도 안 찌.
그래. 너도 바꿔.
우리 튀김 이런 건 안 나오나?
아니, 소세지 다르네. 짱 맛있죠.
어때?
맛 똑같아?
음, 달라.
진짜?
진짜?
아쉬운 것 같은데 중피라나?
떡이 다른데?
아, 맞아. 떡 다르다고 했어. 홀기도 그랬잖아.
응.
한국은 쌀떡이야, 여기는 원래 밀떡이가 약간 다르거든.
맞아.
이제 간다 진짜로.
어. 이런 거, 집게핀, 이거 뭐. 아, 내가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귀엽네.
뭔지 알지? 어, 저기도 있어. 저기 폼폼푸린.
뭐
아.
갑자기 이렇게 흔들린다고. 깜짝 놀랐어. 나도. 깜짝 놀랐어.
딱 소보로 줄게.
아, 싫어. <laughs> 아, 누가 먹는다고 안 했잖아.
왜?
왜 가루 다 떨어뜨려서 주냐고. 짜증나. <laughs> 왜 저래.
개맛있어. 소보로인데 메론 맛이야.
싫어. 너도 이거 안 먹었잖아.
먹고 싶다 그거 조금만.
푸딩 먹을래? 음. 맛있어. 아,
그냥? 아, 나 이렇게 짐 많은 거 처음이야.
お乗り換えです。電車とホームの間が空いているところがありますので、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여기 맛있겠는데?
Beef, like a premium beef, diamond beef. So we use different beef for each. Usually you just eat and then. Right.
밥 스몰에서 좀 작았을 것 같기도 하다.
맛있어.
Right.
그래서 성공적이야, 다들 식상.
이거 줄 때 애플 주스 물어보고 너 앞쪽에 줄 줄 알았거든? 근데 이걸 여기 흘려서 일부러 다 준 건 같아. 그래서
ねえ君はいつも自分のせいにしてるけど本当にそうかな。炭酸シュワシュワそうだ、夏の始まりが聞こえる。これから。